어김없이 우리 향화도를 많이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늘상 향화도는 여러분을 위해서 매주 일요일 날만 이렇게 예, 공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후 식사는 오후 식사하시고 또 노래도 한잔 하시고 또 이렇게 멋진 추억거리 만들어 가시면 고맙겠습니다. 만석이가 서서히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간다. 우왕 타령 들어간다. 지구 타령 들어나간다. 품바 품바 타령 들어가네. 시구 시구 경사가 났다. 철 시구 시구 경사가 났어. 에헤 품바가 경사로다. 달아 달아 밝은 애들은 이백이 놀던 가라 저기 저기 저날 속에 대추나무나 파편게 혹독 일어나 지고 당겨 금덕기누나 지고 내려 초간삼가 집을 짓고 이양친 부모 모시다가 천년만년 살보자고 했더니 요놈의 세상이 날 버려. 멀리 갈 피 없는 이모 오늘은 이곳에 노래를 팔고 웃음을 파는 창돌배기 배기 인사 올려. 여기 오신 여러분들 저기 가신 여러분들 내 말 좀 다 들어보소. 인간이란 태어나서 요일 저일 나쁘지 않고 세상살이 살다가 보면 좋은 일도 있사오니 나쁜 일도 있으니와 이 품바가 드시고 다른 세월을 막지 말소. 오는 세월을 잡지도 말고 쉬지 말고 사는 대로 살아보세. 돈만 타고 오래 살아. 돈 없다고 빨리 죽냐. 돈 없는 사람 돈 많은 사람 여자 남자 갈 때나 올 때나 똑같은 건 비법이라. 잘난 사람이 인기들라 못난 사람도 인기와 서로 서로 도와가며 사는 것이 인생이라. 에헤 품바가 알립니다. 만석이가 알립니다. 전국에 계신 관광객 여러분, 이만한데 어디가 또 있고 또 어디를 가봐도 저기를 가봐도 향화도가 전국에서 일등 나는 향화도로 알립니다. 잘난 사람이 많아서 향화도냐, 돈이 많아서 향화도냐, 음식이 맛있어 향화도냐, 인심이 좋아서 향화도냐, 인심 좋고 살기 좋은 향화도에 싱싱한 회백반 번떡번떡 죽었던 신랑도 언덕 일어나 한 사발 먹고 들러간다. 인심 좋고 살기 좋고 배값도 저렴한 향화도에 먹거리 먹거리 구경거리 절로나 절로나 많고 많은 에이 품바가 들으시고 일자나 한자나 들고 보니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름 석자 남겨놓고 저것으로 간다 했다. 이자나 한자나 들고 보니 이 세상에 없는 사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불평하고 서로 서로 돕고 살래. 삼자나 한자나 들고 보니 삼세신대 굶었던 배가 고파에 여기 왔소. 저기 계신 저번에 있다 없다 없다 있다 말씀하시고 먹다 남은 밥 한 술만 너놈에게 보태주면 천하의 일세 큰잔치라. 예헤 품바가 알립니다. 사자 한자 들어보세. 사천만대 우리 국민 남북 통일을 원하고 오자나 한자나 읽어보니 우리네 아빠 귀신님이나 깐당분이 부질없소. 육자라 한자 읽어보니 육갑을 떨던 요놈의 신세 여기 가도 걸고 저기 가도 걸고 끄고 어떻게 너나 나나 또 가는 일방이고 살아고세 집을 한장 보고 보니 구팔날 병석이고 품바가 저시고 세상 밖에 태어날 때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개같이 태어나도 죽을 때는 번개 걷고 이름성자 남겨놓고 웃고 즐기고 살다가 가보소. 에이 품바가 저시고 오늘같이 좋은 날에 밥맛 없고 입맛 없어 나와 같이 입으로 기도 한 끼만 먹고 놀다 놀다 구경하세. 산에 올라 도끼탕 옆구리에는 갈비탕 우라지에 추어탕 요것저것 잡탕 묵가다 곰탕 꼬리 길다 갈치탕 무릎에는 사골탕 입이 크다 아구탕 얼큰하다 매운탕 시원하다 설렁탕 일탕 여탕 다 먹어도 향화도에 오시면은 매운탕 입이 절로 절로 맛도 좋고 시원하지. 천국에 계신 여러분들 일단 와서 맛을 보고 일단 한번 들려가라고 만석이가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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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잘한다. 예, 잘한다. 예, 알았어. 이 아까 금방 배갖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저거 서진이 이제 그거 하지 마라. 이거 배워갖고 써먹어서 안 되겠다. 다시 한번 해봐. 뭐라고? 연결해. 나 여기 바닷가라요. 갈매기가 쫓아온 줄 알았네. 항상 사람은 예, 건강에 태어나서 어, 건강하다고 하는데 그것은 다 부질없는 소리고 건강은 내가 만든 것이 건강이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사람은 마음을 비고 살아야 돼. 내가 각시가 일곱인데 다 나눠주고 지금 하나도 없어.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돼. 각시가 있으면 달라면 막 줘야 돼. 뭐 그냥 죽을 때까지 지키고 있으면 그러면 죽일 놈이요.
네? 그래 막, 막 주고 또 없으면 새로 만들고 그런 것이 세상살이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살아야 돼. 옛날 엄니 아버지들 세상 살면은 지금 쫄딱 망은 이제 우리나라는 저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다 이렇게 어? 이제 없어. 배아이를 하나 주고 싶어도 없어. 이제 어디서 생기면 하나 줄 거예요. 이. 아무튼 간에 이 건강은 자기가 만드는 것이 건강이다. 웃고 즐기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꼭 그렇게 살으셔야 돼. 알았어? 이 내 말이 맞아. 확실히 이 건강은 돈 갖고도 바꿀 수도 없고 명예도 필요 없어. 돈도 많이 쌓아도 소용없어. 돈 많다고 많이 사는 건 아니야. 자, 이번에는 우리 김배한 가수님이 나쁜 사람이야 날버린 남자 두 곡으로 인사 갑니다.